그냥 놔. 내가 저번에 이거 안 먹어봤단 말이야. 4번 같은 경우는 아까 내가 얘기했던 대로 해주세요. 그냥 하지 마시고 곱해서 음함수 체계로 만든다고 하세요.
음, 이거를 음함수가 아니라고 했을 때 그냥 y를 상수로 보고 x에 대해서 미분해도 상관없어요.
아니야, y는 상수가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착각하면 안 되는 게 y라고 하는 문자는 봐봐. 이 y와 x의 관계가 있지. 그럼 y가 x의 관계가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얘는 상수가 아닌 거야. 얘가 상수가 되려면 전혀 관계가 없는 형태가 되거든. 근데 그런 경우가 함수에서는 없지.
그러면 그 관계식 있잖아요. fx 플러스 y는 fx 플러스 y 이거 할 때는 이거 전체를 미분하고 싶으면 그때는 y를 상수로
아, 그게 이제 그거는 이제 우리가 대학 과정 배우는 편미분이야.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가 고등과정에 안 배워. 그거는 안 배워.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미분은 고등과정에는 없어.
그럼 고등 과정에서는 y를 다른 미지수들을 상수로.
상수로 볼 수가 없는 거지. 그렇지. 응.
그러니까 네가 그걸 배워버려서 그런 거야 지금.
네.
이게 배우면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안 배운 친구는 그런 생각을 안 해. 너는 이제 그때 대학 과정에 그걸 배웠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이거 안 배웠는데 자꾸 고등과정에서 나왔다고 그렇게 풀어도 된다는 거예요.
원래는 하면 안 돼, 그거. 그래서 쓰면 이런 단점이 있는 거야. 괜히 우리가 쓰면 안 되는 걸 써버리잖아.
그래서 저는 y를 미정계수로 돌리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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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해서 풀리긴 하더라고요.
풀려도 그거는 고등과정에서 어찌 서술형에서는 빵점 쳐야 돼. 그게 이제 편미분. 아까 내가 말했지만 편미분이라는 게 대학 때 배워 다시 그냥. 근데 그거는 수학과에서만 배우는 거야. <laughs> 다른 과에서 배울 일이 없어. 아, 공대생도 배우긴 한다. 공대생도. 공대 미분에 들어가 있다. 이게. 자, 1분 정도 후면 충분할 것 같아요. 1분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네가 이제 이거를 배우고 난 뒤에 가서 이제 써먹을 거란 말이야. 근데 그때 가서 너네가 저 미분 못하겠어요 이러면 안 돼. 그러니까 지금 배우는 미분들이 결국에는 문제로 나오기보다는 우리가 뒤에 가서 배우는 도함수 활용에 적용이 될 거란 말이야. 그럼 그때 너네가 미분할 때 이게 뭐지? 이러면 안 돼. 분명히 말하지만. 그러니까 이런 미분법들은 복습 잘 해가지고 실전에 쓸 때 모르는 일이 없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질문 한번 받아볼까요? 자, 궁금한 거 있으면 편하게 질문해보세요.
4번이요.
4번이요. 또 2번이요.
2번이요.
2, 4번 말고 질문 없나요? 그럼 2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2번 같은 경우는 아까처럼 곱미분 체계가 들어가는데요. 자, 요거 미분하면 2x 그리고 y, 그 다음에 x제곱에 y를 미분하면 1 되면서 dy dx, x 미분하면 1은 0이 됩니다. 자, 원하는 건 얘니까 이항하고 이항해서 x제곱 dy dx는 마이너스 2xy 플러스 1이 돼서요. dy dx는 x제곱으로 나눠주겠죠?
자, 이때 조심할 건 x는 0이 아니라는 조건을 내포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4번은 뭐 곱한다고 했죠? xy 곱해줄게요. 그럼 y 세제곱 더하기 x 세제곱은 5xy가 되죠. 자, 이 상태로 그냥 하세요, 미분을. 뭐 이항하고 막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음함수의 장점 뭐냐? 이렇게 이쁘게 만드는 거 그거 필요 없어요. 이쁘게 만들 필요 없어요. 단 분모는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분수 형태만 없앤 상태에서 이쁘게 더 만들 필요는 없어요. 자, 미분하시면 얘를 x에 대한 미분하니까 3y 제곱 한 다음에 dy dx. 얘는 그냥 x에 대한 미분이니까 3x 제곱. x에 대한 미분하면 5y. X에 대한 미분하면 5x. Y 미분하면 1 되니까 dy dx가 돼서 3y 제곱 마이너스 5x의 dy dx는 자, 마이너스 3x 제곱 더하기 5y가 돼서 자, dy dx는 자, 3y 제곱 마이너스 5x분의 마이너스 3x 제곱 더하기 5y. 단 3y 제곱 마이너스 5x는 0이 아니다라는 조건을 써주시면 끝납니다. 자, 질문.
이걸 이항시키면 안 되는 거예요, 5xy를.
어떤가요? 이거?
아니, 그 위에 처음에 5xy를 이항을 시키면은
5xy라면, 아, 이걸요?
네.
이항하면 똑같아, 어쨌든. 똑같아. 이항해도 똑같아. 결과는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 자, 이제 되게 중요한 거 할 겁니다. 이제 집중하셔야 돼요. 뭐 오늘 했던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걸 수도 있어요. 지금 하는 게 역함수 미분인데요. 역함수 미분이 얼마나 중요하냐라고 하면 역함수 미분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역함수의 미분법을 이용해서 응용된 바로 역함수의 미분계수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중요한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죠. 수능에 지금까지 출제된 문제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뭐 지금도 계속 나오고 있는 추세고요. 근데 요즘에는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끔 많이 나와요. 자, 그 말은 뭐냐? 내신도 거의 100% 나온다 보일 정도로. 자, 수능에서 중요하면 선생님들은 내신에도 출제됩니다. 합니다. 그래서 내신, 수능 다 중요하고요. 그냥 또 논술에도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너네가 꼭 반드시 오늘 마스터하고 가셨으면 좋겠는데, 바로 역함수 미분 뭐냐? 일단 역함수 미분 자체는 되게 간단합니다. 자, 이런 거죠. 자, 보통 우리가 함수가 어떤 형태로 되어 있죠? y는 fx로 되어 있죠. 그러면 그 함수의 역함수가 뭐가 되죠?
쉽게 생각해볼게요. y는 fx의 역함수는 우리 역함수 아마 이렇게 배웠을 텐데 xy 바꿔달라고. 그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질문합니다. 여기서 도함수 어떻게 구할 거야? 이런 상태에서 도함수 어떻게 구할 건데? 그러면 너네가 이제 음함수 배웠으니까 이제 좀 머리가 돌아갈 겁니다. 어떻게 할까요?
음함수 F로 넘어가시면
아, 굳이 그렇게 가지 않아도 됩니다. 좀만 더 생각해보세요. 좀만 더. 그냥 딱 한마디면 끝나는데. 자, 얘를 우리가 보통은 x에 대한 미분하죠. 그래서 얘를 dy dx가 되는 거죠. 그럼 얘는
Y
y에 대한
y에 대한 미분입니다. 정답이죠. y에 대한 미분을 합니다. 그럼 선생님 dx dy잖아요. 그게 이제 어떻게 되냐면 역수치하면 돼요. 그게 결국은 dy dx가 돼요. 자, 그래서 얘는 뭐가 되냐? dx dy가 되고 얘는 뭐가 돼? f prime y가 돼. 그럼 최종 결론은 뭐냐? dy dx는 f prime y분의 1이 되고, 여기서 아까 말했죠? 얘가 뭐가 아니면 돼? 끝이야. 허무하지? 허무하지? 자, 이게 역함수 미분이에요. 근데 역함수 미분은 되게 웃기게도 역함수 미분이 중요하진 않아요. 이건 중요하진 않아요. 역함수 미분하는 거는 별로 시험에도 나오지도 않고요. 중요하지도 않아요. 근데 뭐가 중요해지냐? 역함수의 미분계수가 겁나 중요해집니다. 이게 재밌어요. 이놈이 재밌단 말이죠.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이런 내용이야. 그림으로 잠깐 보여줄게. 자, 우리가 어떤 함수가 이렇게 있다? 있어. 자, 그러면 그냥 재미로 봐봐. 재미로. 되게 중요한 거죠. 준수야, 되게 중요한 거. 자, 그럼 이거 역함수는 아마 너네가 알고 있는 형태로는 y는 x 대칭일 거야. 그래서 내가 역함수를 이제 구해봤어. 역함수는 너네가 어떻게 표시하지?
F
Inverse, 그렇지. Inverse x라고 하지. 역함수는 inverse. 자, 그러면 역함수와 원래 함수가 주어졌어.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건 여기서 갑자기 이 어떤 점이 있어. A. 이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원하고 싶어. 이름하여 뭘까 그러면 이거? 이 함수의 prime. 그죠? Prime이잖아, prime. 자, 이건 조심해. Inverse가 있으니까 이렇게 가로치고 prime 한 다음에 거기다 x에 뭐 넣어? A 넣어. 이거 구하고 싶어.
그러면 자, 재밌어. 봐봐, 봐봐, 봐봐. 집중해서 봐야지. 여기 집중, 여기만 봐야지. 내가 여기다 설명한대. 자, 얘가 따다다다다. 자, y는 x 대칭이라고 했잖니. 이걸 알아야 돼. 이 그림상 알아야 돼. 자, 다다다다다다다 딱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사실은 이제 너네가 F inverse A, B라고 합시다. 여기 A 넣었을 때 Y가 B라고 합시다. 그럼 이 점의 좌표가 A, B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너네 YNX 이제 수직이죠. 이게 수직으로 이렇게 딱 간 이 점은 이것도 YNX 대칭이란 말이야. 이 점의 YNX 대칭이란 말이지. 그럼 이 점의 좌표는 A, B가 아니라 뭐가 되겠니?
네.
B, A가 되겠지. 그러면 이 B, A에서의 YNFX의 접선의 기울기를 조사해보면, 아, 내가 너무 이렇게 그렸다. 자, 너네가 이거를 접었다 핀 거잖아. 그럼 이 그래프도 마찬가지겠지만 접었다 폈으니까 이 두 접선은 어떤 관계가 있겠니? 평행이 아니지.
Y
YNX 대칭이겠지. 접었다 핀 거라고 했잖아. 접었다 핀 거면 이 두 접선도 YNX 대칭이야. 근데 너네 그거 알고 있어? YNX 대칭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자, Y는 mx 더하기 n이라는 직선이 있어. 이 접선이었다고 생각해보자. 근데 내가 이거를 만약에 y는 x 대칭을 해버려. 그러면 xy 대칭 어떻게 돼버리니? 바뀌어. 그럼 내가 여기서 궁금한 건 기울기라는 놈이거든. 기울기만 잠깐 봐봐. My x-n, y는 n분의 1 x-n분의 1. 자, 너네가 신경 써야 될 건 기울기만 보라고. 이 증명한 거야. 너네 궁금해할까봐. 자, 그러면 봐라. 여기서의 기울기가 지금 얘라면 얘의 기울기는 뭐니?
P prime
여기 기울기는 뭐야? F prime 미분한 거에다 뭐 넣어? B야. 근데 이 둘의 관계가 서로 어떤 관계야? 역수 관계야. 자, 그럼 내가 원하는 건 이거 아니야? 그럼 이거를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prime B.
내가 증명을 했지. 자, 어떻게 증명했어? 자, 우리가 알고 있는 대칭 형태와 그래프 형태로 내가 증명했어. 선생님, 증명 이거밖에 없어요. 아니, 있지. 원래 증명은 이렇게 안 해. 근데 내가 왜 이렇게 해주냐? 이런 것도 알아야 된다고. 너네가 응용을 해야 되니까. 응? 응용하기 위해서. 이거 수능 대비 때 하는 거야. 자, 알고 있으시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정석상에서 왜 이렇게 됐는지 궁금하다고. 자, 그거를 지금부터 설명할게요. 자, 어떤 형태의 그 개념이 아마 나와 있을 텐데.
어디 증명법이 어디 있지? 여기 있네. 페이지 254쪽 증명 한번 해볼게요. 역함수의 미분계수 증명할 테니까 잘 보세요. 자, 만약에 gx가 f inverse x라고 합시다. 그냥 편하게 보세요. 편하게. 이거까지 하고 쉴게요. 너무 많이 하면 힘들 것 같으니까. gx가 f inverse x라고 합시다. 그건 무슨 뜻이냐면 gx가 fx의 뭐라는 뜻이야?
역함수.
역함수야. 맞아, 맞아. 자, <coughs> 이거 배웠지? 너네가 뭐 배웠냐면은 역함수와 원래 함수를 합성하면 뭐가 된다 배웠니?
X.
X가 된다 배웠어. 일명 항등함수가 된다 배웠어. 맞니? 맞아. 그러면 나 여기다가 합성 미분을 한번 해볼게. 합성 미분 한번 해볼게. 자, 합성 미분하면 미분해보자. F prime GX 겉미분, 속 안에 거 미분.
GX.
G prime X.
자, X 미분. 자, 내가 원하는 게 이거 역함수 미분계수 이거 아니야? 이게 바로 얘를 미분한 거 아니야? 그럼 얘는 F prime GX분의 1 아니야? 맞아, 맞아. 맞잖아. 자, 그럼 내가 여기서 이제 묻는단 말이야. 자, 내가 만약에 뭐 G prime 뭘 원해? A를 원해. 사실 여기 끝난 거야. 이게 끝이야. 거기 아마 그렇게 해서 나오진 않았니? 끝났잖아. 그지? 끝났잖아. 근데 실상 너네가 이제 요게 무슨 의미인지 알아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를 좀 더 너네가 더 자연스럽게 이제 바꿔줄 필요가 있는데, 봐봐요. 자, 아까 내가 얘기했었던 것처럼 이거는 숫자, 정확하게 어떤 값에 대한 형태를 너네가 이용할 때 이렇게 바꿨단 말이지. 그럼 얘도 너네가 한번 바꿔보자고. 내가 만약에 G'A를 원해. G'A를 원해. 근데 여기서 너네가 G'A라는 것 자체를 해석할 때 이렇게 생각해야지. 자, GA가 바로 뭐라고 한다면? B라고 한다면 A 넣었을 때 B가 나왔다고 해보자. 그러면 F는 뭐가 되니? 아마 너네가 알고 있을 거야. G의 또 다른 의미가 지금 이거잖아. 그럼 이렇게 바꾸면 inverse 어떻게 된다 배웠니?
B는
이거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맞아요? 맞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맞잖아요. 자, 그러면 G'A는 X에다 뭐 넣었어요?
A.
A.
그러면 F'GA분의 1 되죠. 근데 GA가 뭐예요, 지금 현재? 그럼 F'B가 되지 않습니까? 끝났잖아요.
그럼 우리가 선생님 이걸 써요? 아니요, 이걸 쓰죠. 이건 백날 배웠자 이걸 쓰는 건데 뭘. 응? 자, 그럼 바로 지금 물어볼 건데 이걸 지금 얘기한다면 제대로 이 문제를 파악한 거고요. 말 못하면 지금까지 했던 거 헛수고한 거예요. 자, 보세요. y는 fx가 있습니다. 자, fx 아예 식을 내가 만들어 놓을게요. 자, fx는 바로 뭐냐면 2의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입니다. 자, 그래 놓고 이제 물어봅니다. 자, 역함수의 미분계수를 물어봐요. 역함수의 미분계수 뭐를 물어보냐면 0이요. g prime 0을 물어봐요. 볼까요? 자, 그럼 이거는 분명히 f prime 뭐분의 1인데요. 자, 여기 들어간 숫자가 뭔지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이거는 뭐 미분하는 거니까 이거는 중요한 건 아니니까 여기에 뭐가 들어가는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맞춰주시는 분 누군지 한번 보자. 자, 나오신 분은 대기하고 계세요. 내가 1분 뒤에 물어볼게요. 다들 그래도 이걸 잘 보십시오. 이거를 잘 보세요. 0을 물어봤다는 거는, 이 0을 물어봤다는 거는 이 F체계에서 바로 얘가 바로 얘가 되는 겁니다. 네? 근데 너네가 대부분 값은 되게 구하기 쉽게 줍니다. 막 엄청 어렵게 준 경우 난 보지 못했어요. 거의 그냥 암산이 됩니다. 그냥 눈으로 그냥 딱 보면 1초 안에 답이 나옵니다. 1초 안에 나와요. 자, 다들 얘기했을 거라 생각하고, 자, 여기 뭐가 들어갈까요?
0?
네, 0입니다. 무슨 말이냐? 얘가 뭐가 되게 하는?
0.
0이 되게 하는 x가 0밖에 없어요. 잘 한 거예요. 이걸 0인 걸 알았다면 지금 너네가 제대로 역함수의 미분계수를 배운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주 어려운 거를 잘 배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 요거에 심화되는 응용이나 이런 것들은 뭐 지금 배울 필요는 없죠. 겨울방학 때 배워도 늦지 않아요. 사실 그런 심화되는 부분은 수능을 겨냥해서 만들어진 형태인데 그거는 지금 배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당장 지금 수투로 지금 완벽하게 못하는데, 그죠? 그거는 겨울방학 때 그때 다루고요. 자, 이거 이 점 딱 기본적인 것만 딱 다루시면 돼요. 기본적인 것만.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문제만 풀고 잠깐 쉽시다. 자, 문제는 두 개가 있어요. 왜냐? 역함수 미분하는 것 자체 하나와 그 다음에 역함수의 미분계수, 그 다음에 하나 해가지고 두 가지인데요. 역함수의 미분법은 별로 중요하지 않는 관계로 그냥 넘어갈게요. 너무 쉬운 거라 중요하지도 않으니까. 딱 예제 8번만 하고 잠깐 쉬겠습니다. 자, 너네가 잘 배웠다면 지금 이 두 개의 문제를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해를 했다면 수업을 정말 잘 들으신 거고, 만약에 너네가 이걸 이해 못했다면 집중력이 엄청 저하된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네가 어느 정도 이과생이라고 했을 때 열심히 들었다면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자, 집중해 들어요. 마지막 문제니까 이번 교시. 자, 문제는 fx의 역함수와 gx. 자, 인버스로 주기보다는 역함수를 다른 함수 gx를 많이 줘요. 인버스 쓰는 것 자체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그리고 f2는 3, f'2는 4라고 줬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g'3을 구하고 싶어요. 그럼 난 이렇게 생각합니다. g'3은 f 몇이 3이 되게 하는 x를 먼저 찾죠. 자, 보이십니까? 몇입니까? 그럼 여긴 뭐가 될까요?
8,
근데 f'2가 몇이에요? 4분의 1입니다. 자, 이렇게 할 줄 아신다면 너네가 기본기는 튼튼한 겁니다. 지금. 잘 배웠구나. 방학 때 잘 배웠네 라는 말 들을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함수로 줄게요. 함수로 주겠습니다. Fx의 역함수를 우리가 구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이거 역함수 못 구합니다. 자, 항상 명심하세요. 역함수를 구할 수 있는 문제를 주지는 않습니다. 절대로. 그럼 역함수 못 구합니다. 구할 수 있는 사람? 못 구하죠. 나도 못 구하겠네. 자, 역함수 못 구합니다. 그러면 묻고 있는 게 역함수의 미분계수 맞아요, 안 맞아요? 자, 당황하지 마시고 얘는 얘가 몇이 되게 하는 거의 바로 나와요.
2,
1이죠? 그럼 더 있지 않을까요? 아니야. 그런 거 없어. 그냥 딱 눈에 보이는 그 x 값이 거의 대부분 딱 하나란 말이야. 자, 그럼 뭐야? f prime.
1,
그 다음에 이거 미분하자. 이것만 다른 거야. 미분하면 자, 몇 대 1?
1,
몇이야?
4.
4분의 1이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자, 이것만 너네가 지금 제대로 이해해도 아주 잘 배운 거야, 너네가. 알겠지? 심화된 내용은 어차피 겨울방학 때 할 거야. 자, 여기까지. 자, 문제 8-1번 푸시고 잠깐 쉬었다 할게요.